지금 여섯 시 오십 분 정도 됐는데 일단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머리를 감시다. 어휴. 건강이 좋아진 것 같아요.
응,
시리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맞아, 맞아. 그래야 된다.
이타다키마스.
아직 백 명도 안 되지?
아니, 구십팔 명이었는데 구십일 명으로 줄어들었어. 구독 안 하고 유튜브 보는 거 진짜 위험한 비양심적인. 이제 머리를 말리고 머리를 안 말린 것 같지만 일단 대충 말렸고요. 어머 씨. 근데 지금 너무 여유를 부린 것 같아. 지금 피부가 개판이 나서 잠깐, 아 진짜 안 될 것 같아. 그럼 이제 교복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짠! 이렇게 오랜만에 교복을 입어줬습니다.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남아서 화장을 하고 가야겠어요. 화장도 다 했고요. 아, 모르겠다. 그냥 나갈게요. 안 나오면 유나가 혼나, 유나한테 혼날 것 같아요. 빨리 지금. 어. 사랑아, 다녀올게. 역시 싸가지야 오늘.
음, 음. 와, 생긴 걸로 해줬네. 제가 어제 교복을 입고 잤거든요. 아, 그리고 학교가 시간표가 바뀌었더라고요. 육칠육칠육으로. 이게 말입니까? 어이가 없네요.
엄마, 내가 군소원보상금 나오면 돈 줄 테니까 나 떡볶이 <laughs> 먹으러 갈 돈이 없어서 그런데 좀만 줄 수 있어? 버스비는 있어.
그럼 이만 원이면 되잖아.
응. 군소원보상금 나오자마자 바로 줄게. 노아는 영상 잘 찍고 있겠죠? 노아니랑 삼십 분에 만나서 가기로 해서 없네? 어, 없, 없네요. 아, 씨발.
저기 채윤아 양이 보이거든요?
여러분, 간만에 북원의 얼굴이죠? 입니다. 아, 공사! 아!
아니 그것보다 개 시끄러운데 시험 망하면 체육관 탓임.
그니까. 봐봐. 애들 버스킹하러 가네, 여러분.
여러분 학교 들- 어 연규다. 저희 반 반장이 보이네요.
야, 내 책상 왜 이렇게 더럽냐?
와. 아 오랜만이다.
야, 오늘 대양만 브이로그야?
어.
안녕하세요. 저 헤이즐넛 라떼를 먹을 거고요.
안녕하세요.
저 일단 코피 하시는데 쌤한테 걸리면 죽을 것 같아요.
아 비켜봐봐 비켜봐. 어.
언더바거든요. 와주세요.
응.
어?
안 잤는데요?
잤냐고?
앉았어? 진짜 앉았어?
어, 나 아예 일 분도 안 잤어.
네다섯 시? 저, 저
진짜 앉았어?
나 일 분도 안 잤어.
어제 가방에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.
어, 안녕. 난 다...
아니 어떻게 오늘 수업일 수가 있어? 난 수업인 줄 되나?
에, 수업 아니겠지? 설마 수업이겠어? 수업이면 자퇴하겠습니다. 이랬는데 진짜 수업이야.
저희 여기
뭐하냐? 어, 이, 삼 교시 수업인데 부산에서 아주 예쁜 친구가 전학을 왔네.
아주 예쁜 친구가 전화가 온다고? 아, 완전 기대되노. 완전 예쁜 친구? 나 이쁜 애 좋아. 여러분 실수로 저희가 제대로 마무리 못 지었는데 그렇게 학교 잘 와서 삼 교시 끝나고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아니, 엔딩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바이.
안녕.